오늘 이 마가복음 14장 32절에서 42절 본문은 그 유명한 겟세마네 기도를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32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이죠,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렀다 그럽니다. 감람산에 있는 겟세마네. 여기 이 겟세마네라는 건 이제 겟과 이제 쉐멘, 이게 이제 합쳐진 이 단어입니다. 겟 하면은 이제 틀이라는 뜻입니다. 틀. 쉐멘 그러면 기름을 짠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름을 붓다라는 건 마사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메시아가 나왔죠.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자신의 기름을 짜는 곳이 이 겟세마네입니다. 보통 이제 기름 짜는 틀이 이제 예루살렘에, 이제 이스라엘에 가면 이제 옛날부터 이 남겨진 틀들이 있죠. 기름 짜는 틀. 이게 이제 기름을 짜는데 이스라엘은 기름을 세 번 짭니다. 올리브 감람 나무 열매를 걷어가지고 이 틀에 넣고 처음에 짜죠. 이걸 뭐라 그러냐면 처음 짠 기름, 가장 깨끗하고 불순물이 없는 요것이 이제 오늘날 우리 마트에도 가면 엑스트라 버진 이렇게 나오죠. 엑스트라 버진 그러면 제일 처음 짠 가장 순도 있는 기름, 이게 이제 엑스트라 버진입니다. 이거는 주로 식용으로 이제 먹는 걸로 이제 사용을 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짜면 그 다음에 약간의 불순물과 함께 기름이 또 나옵니다. 이것은 일반 요리할 때 보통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있는 것까지 아주 쥐어짜는 거죠. 쥐어짜면 거기에 이제 불순물도 나오고 씨가 으깨져 가지고 나오는 이런 것들도 같이 나오죠. 그거는 어디에 쓰냐면 등불을 밝힐 때 씁니다. 용도에 따라 다른 거죠. 근데 보통 이 올리브 기름은 세 번 짭니다. 세 번. 근데 오늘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 피와 땀을 세 번 짜시죠. 세 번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얘기하시죠. 앉아 있으라는 거는 멍하니 멍 때리고 있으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같이 기도하고 도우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베드로와 그 중에 이제 야고보와 요한을 따로 데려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성경에 보면 여기서 돌 하나 던질 거리에 예수님께서 또 가신 거죠. 돌 하나 던질 거리면 몇십 미터를 더 가셔서 별도로 기도하시고, 그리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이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며 더 힘을 내서 기도하라고 특별히 더한 중보의 사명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 공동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를 합니다만, 특별히 마음에 더한 부담을 주셔서 하나님이 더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이 베드로, 요한, 야고보와 같이 특별한 기도의 사명을 갖고 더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성도로 주님의 부르심을 믿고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가 기도하는 데 힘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특별한 부르심이 있어서 가까이 주님의 마음도 알고 주님의 심정도 느끼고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죠. 자, 가시는데 주님이 뭐라 그러냐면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그러죠. 많이 예수님이 이제 압박을 느끼시는, 원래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실 때도 자신을 대속물로 주려 한다는 걸 아셨지만 이 앞으로 닥칠 이 어마어마한 십자가의 고난 앞에 예수님이 갈수록 짓눌리고 슬퍼하게 되셨죠. 뭐 주사, 초등학교 때 불주사 맞는데 그러면 아이고 무서워 어떻게 하지 뭐 이렇게 하지만 막상 불주사 막 앞에 가면은 막 아이들 울지 않습니까? 와 어떻게 <laughs> 그런 막상 다칠 때 다가오는 공포, 미리 알아도 막상 다칠 때 다가오는 짓눌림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그 심정을 오늘 말씀은 놀라고 심히 놀라고 그리고 심히 슬퍼했다 얘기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34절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그러죠. 죽게 되었다. 너무 마음이 무거우셔서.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냐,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자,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부탁한 건 뭐냐? 예수님의 슬픔에 동참하여 깨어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중보의 사명. 제자들이 이 스승님이 힘들 때는 같이 기도해야죠. 기도해야 되는데 35절에 예수님이 가셔서 본격적으로 기도하십니다. 땅에 엎드려서 될 수 있는 대로, 가능한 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예수님 십자가 지시는 때죠. 자기에게 지나가시기를 구하며 얘기를 하십니다. 아빠 아버지여. 자, 여러분, 아빠 아버지여. 이게 상당한 친밀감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이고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아들 안에 함께 거하시는 아빠 아버지, 하늘로부터 함께 나누었던 영광과 사랑의 관계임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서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이자 사람, 참 사람이기도 하시기 때문에 이 고통이 너무 힘드신 거죠. 그래서 모든 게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얘기하죠. 옮겨달라. 이 잔의 무게가 얼마나 큰지 예수님이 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는 세베대의 아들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부탁했던 것과 너무나도 대조를 이룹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0장 38절 한번 보시죠. 마가복음 10장 38절에 예수님이 물어보시죠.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러죠. 그러자 뭐라고 대답합니까? 39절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할 수 있나이다. 지금 예수님은 이것 때문에 지금 겟세마네에서 몸부림치며 기도하는데 제자들은 턱하니 할 수 있나이다 그러네요. 그리고서 어떻게 합니까? 지금 자고 있어요. 콜콜. 그러니까 말로는 다 돼요. 말로는. 말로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고 사랑하려면 그릇을 키워야 되는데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것까지 품고 이것까지 받아들이며 이것까지 주님을 의뢰하며 따라갈 수가 있죠. 그래서 주여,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세베대의 아들들은 뭐라고 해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이러고 있거든요. 너 마실 수 있니? 내가 받을 잔을 받을 수 있니? 그랬더니 아이, 당연히 할 수 있죠. 예, 뭔지 몰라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자마자 도망갑니다, 이들은. 근데 예수님은 이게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정말 간절히 할 수 있으면 옮겨달라. 이게 얼마나 무거운지. 육체적인 고통도 크지요. 끔찍하죠. 근데 더 큰 고통은 뭡니까? 이제 예수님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 모든 인류의 죄를 지고 죄인으로 서서 심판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류의 대표가 돼서 죄인으로 정죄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형을 언도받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도 예수님께는 끔찍한 고통인 것이죠. 그래서 이 잔을 옮겨달라는 겁니다. 할 수 있으면. 그러나 뭐라 그러냐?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자, 여러분, 기도할 때는 항상 이게 두 개가 충돌합니다. 나의 원과 아버지의 원 충돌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 기도하면서 아버지의 원이 있어도 이거를 자꾸 묻고 내 원을 관철시키려는 분들이 계십니다. 관철하는 기도죠. 관철하는 기도. 무대뽀로 그냥 막 하는. 근데 기도할수록 주님이 내게 주시는 감동과 움직임이 있으면 점점 이게 커지고 나의 원을 죽이게 되죠. 기도는 처음에 내가 하나님을 변화시키려고 기도했다가 기도가 깊어질수록 내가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는 것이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지금 이게 막 두 개가 충돌하는 상황이죠. 나의 원과 아버지 원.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되냐? 옆에서 중보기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 기도해야지. 그래야 아버지의 뜻만이 명확하게 드러나도록 그 기도를 간절히 해줘야 되는 거죠. 기도를 간절히 해주는 건 내 원대로 되는 게 아니라 아버지 원대로 되게 해달라고 그가 변화되도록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돌아와서 예수님이 37절에 제자들을 보니까 제자들은 자고 있네요. 자고 있네요. 이렇게 수제자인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아, 한 시간, 1 hour입니다. 한 시간. 그러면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그러면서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요 두 가지, 육과 마음의 충돌. 그래서 어떤 분은 기도하고 내 원을 관철시키려다가 그렇게 기도하고 현실에서 내 원대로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시험 들죠. 이렇게 시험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아주 중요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도 우리가 중보기도, 예수님도 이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해 드려야 될 뿐만 아니라 이 상황을 맞이할 제자들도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왜? 기도로 마음을 준비하지 않으면 갑작스럽게 닥치는 어마어마한 사건, 십자가 앞에 우리에게 찾아올 건 뭐냐? 시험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다가 기도로 무장되지 않으면 갑자기 찾아오는 십자가 앞에 주저앉게 되죠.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그러니까는 깨어있는 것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기도해야 되는 거죠. 깨어서 기도해야죠. 깨어서 멀뚱멀뚱 눈만 뜨고 있으면 뭐합니까? 기도해야죠. 마음은 원이지만 따라가고 싶지만 육신이 약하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은 필연적으로 찾아온다는 겁니다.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한 만큼, 기도로 준비한 만큼 주님이 지고 가시는 십자가를 나도 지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39절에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자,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아니, 중언부언하신 거 아닌가? 그게 아니라 정말 간절한 제목은 그걸 갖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똑같은 말로 또 기도하면서 무엇이 더 강렬하게 나에게 다가오느냐? 아버지의 뜻이냐, 나의 뜻이냐? 기도하면서 이거를 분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진실한 기도일수록, 마음을 쏟아내는 기도일수록 기도가 단순해집니다. 기도가 단순해져요. 그러니까 왜 나는 기도를 좀 이렇게 멋지게 하고 싶은데 왜 자꾸 이렇게 단순하게 이런 기도밖에 안 나오지? 괜찮습니다. 단순해질수록 그분의 뜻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간절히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했는데 그 다음에 언급을 하지 않죠. 지금 안에서 계속 충돌 중입니다. 40절에 또 가서 기도하시고 또 오셔서 보니까 이들은 마침내 자고 있죠. 왜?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럽니다. 이들에게 지금 온통 관심은 왕 되는 거죠. 왕. 예수님이 왕 되고 나는 거기서 큰 자리 그러니까 육신의 소욕의 소망을 갖고 있으니 육신이 피곤하죠. 이게 육신의 이 소욕에 꽉 쩔어 있으면 육신이 많이 피곤해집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깨어 있을 틈이 별로 없게 되죠. 자, 예수님이 또 와서 보니까 또 잡니다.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겠죠. 야, 또 자냐? 그러니까 40절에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그럽니다. 아마 두고두고 생각났을 겁니다. 두고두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그렇게 몸부림치시는데 나는 쿨쿨 잠만 잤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41절에 세 번째 오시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그 다음에 때가 왔도다. 그럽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것도 다 때가 있습니다. 그 때가 지나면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의 마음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에 소원을 주실 때, 내가 이걸 놓고 주 앞에 몸부림치며 기도할 때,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몸부림치며 마음에 감동을 주실 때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거 지나면 이제는 지나가는 거예요. 이제는 다가오는 현실만이 남아있습니다.
기도로 준비한 자는 이 현실 앞에도 의연하게 주의 뜻이 이루어질 걸 확신하며 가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 현실이 다가올 때 막 속수무책, 막 사방에 이게 웬일이냐 그러면서 뿔뿔이 흩어져서 도망가게 돼요. 당황하는 거예요. 인생의 겨울이 오는 거죠. 예수님이 그럽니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이제 팔리는. 42절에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자, 예수님을 파는 자가 가까이 오면 예수님 팔려가고 잡혀가죠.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 같이 따라가겠습니까? 도망가겠습니까? 이 양단 간의 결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때를 위해 예수님 뭐라고 그러냐? 예수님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너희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중보 기도할 때는 항상 그를 위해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지만 동시에 나를 준비시키기 위한 기도도 됩니다. 예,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건 동시에 나의 영적인 상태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되기도 하지요. 내 사랑하는 이를 위해 기도하면 그것이 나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기도 됩니다. 그에게 닥친 어려움과 환난의 때가 올 때 나도 그와 함께 준비되기 위해서, 그를 붙들어주기 위해서, 그가 십자가를 지며 주님 앞에 몸부림칠 때 끝까지 같이 가주기 위해서 나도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하실 아주 제일 중요한 인생의 골든타임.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도 간절히 기도할 때가 있고, 기도가 끝난 다음에 그분을 따라 십자가를 지고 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아직 기도할 때가 있을 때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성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여주는 이 예수님의 이 기도를 겟세마네 동산과 겹치는 것은, 예수님의 이 기도는 그야말로 자신의 온 존재를 비틀어서 쥐어짜는, 기름을 짜는 것과 같은, 완전히 으깨지는, 자기를 으깨는 그런 기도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 번에 걸쳐서 피와 땀을 쏟아 하신 기도, 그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마 이제 이 기도를 예수님이 드리시지만, 아마 이 기도를 드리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 가슴이 메어졌을 겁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이제 십자가에 내어줘야 할 때, 아들이 정말 이 어린 양과 같이, 어린 양이 죽음 앞에 가면 아무 말도 않고 잠잠히 있는다고 그러죠. 막 이 목이 잘라져 가지고 피가 철철 나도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고 그러죠. 그게 뻔히 보이는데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자신을 내어드리려고 하는데 끝까지 뭐라고 합니까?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예수님의 순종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셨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이런 존재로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외롭게 기도하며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간절히 기도하셨던 그 시간이 저희들에게도 동일한 기도의 도전이 되게 하시고, 주님, 저희도 나의 원대로만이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기도하며 아버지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그런 믿음의 성도, 기도의 성도로 서게 하시고, 주님 지시는 십자가 끝까지 우리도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제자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